교회 건축을 할 때 유의해야 될 부분을 몇 가지 했습니다.
건축할 때 어떤 거 혹시 대충 말씀해 주시면.
교회 건축을 하다 보면 반드시 먼저 고려를 하고 짚어보아야 될 부분들이 필요하거든요. 그런 부분을 좀 한 5가지 정도 생각을 했습니다.
몇 가지로 짚어주세요. 5가지 정도. 자,
첫 번째는 제일 중요한 거는 좋은 설계자를 만나는 겁니다.
좋은 설계자.
네, 우주에 중요합니다.
진짜 그건 중요할 것 같아요. 왜냐면 그게 시작이니까, 그죠?
그렇습니다.
그 설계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건축물이 어떻게 나오냐가 결정되는 거니까.
예, 예.
네네.
그래서 이제 좋은 설계자는 어떻게 보면 정말 교회가 기도를 많이 해야 되고요. 좋은 설계자라는 거는 뭐 막 좋은 막 뭐 그게 화려한 뭐 이런 안보다도 우리 교회 실정에 맞는 것을 잘 반영해주고 정말로 우리에게 좋은 서비스 만족을 제공해주는, 예, 정말 성실하게 이렇게 해주는 이런 설계자가 좋은 설계자거든요.
네. 네. 네, 네, 네.
그래서 이제
이 설계자들도 사실 이제 예술가 쪽이라 사실은 이게 그 교회의 입장을 반영하는 게 쉽지만은 않을 것 같은데, 근데 제 생각은 본인만의 어떤 그 건축 철학이 있어도 그거를 그 교회가 원하는 것을 반영해서 자기 건축 철학을 이렇게 세워가는 것이 진짜 이거죠, 그죠?
예, 그렇습니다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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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그러니까 교회 생각 전혀 상관없이 본인만의 것을 한다 그러면 본인이 건축주 해야지 뭐 설계자 하면 되나, 이런 생각은 드는 것 같아요.
그렇습니다. 예, 예, 그렇죠. 예. 이제 이런 그러니까 모 교회에서는 이런 적이 있었어요.
네.
예산이 뭐 한 150억 있었는데 뭐 이제 현상 공모를 해가지고 그 맡겼는데 설계를 다 하고 나니까 한 300억이 나오는 거야.
네. 네. 아, <laughs> 네, 네, 네. 네.
예, 이러면은 못하죠.
그럼 못하죠, 뭐.
결국엔 설계를 아웃하고 다시 설계를 한 거예요. 그러면 그 설계 기간이 한 뭐 6, 뭐 9개월, 1년 이렇게 됐는데 완전히 까먹은 거죠.
네, 네.
예, 그러면 예, 엄청난 교회에서 손실이지 않습니까?
그렇죠, 그렇죠.
그래서 교회에 맞는 실정에 맞고 그런 부분을 다 교회에 맞추어서 끝까지 책임을 지고 정말 좋은 서비스와 만족을 주는 그런 설계자가 좋은 설계자라고 저는 봐요.
그렇죠, 그렇죠. 네, 네, 네.
그래서 그런 것을 잘 살펴본 다음에 이렇게 하는 것도, 그래서 현상 공모 방식을 하더라도 지명 현상 방법을 택해서 잘 알아본 다음에 이렇게 해서 맞춰서 이제 이렇게 하는 게 중요하고요.
네.
또 교회 요즘 좋은 교회 건축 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분들의 철학도 좀 들어보고 이렇게 해서 하는, 그래서 좋은 설계자를 만나는 게 제일 먼저 필요하고요.
네, 네, 네. 그렇죠, 그렇죠. 네, 네,
두 번째는 요즘 CM을 많이 하지 않습니까?
네, 네.
CM을 많이 이렇게 맡기는데 참 요즘 제가 이제 그 CM을 좋은 CM을 만나기가 좀 힘들어요.
음,
예, 정말 CM이 좋은 CM이라는 것은 기술력이 가져야 되고요.
전문성이 있어야 되고, 네, 네, 네.
예, 전문성이 있어야 됩니다. 정보력도 예, 좋은 게 그러니까 CM이라는 것은 설계자 또는 감리자 또 시공자, 교회, 건축주 모든 들을 아울러서 끌어가 주는 게 CM이거든요.
아, 그렇죠. 음, 네, 그렇죠, 그렇죠.
예, 그렇게 끌어가 주려고 그러면 설계자보다도 더 나은 기술력을 가지고 있어야 되고 또 정보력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 겁니다.
그렇죠. 그렇죠, 그렇죠.
예, 그래서 이제 뭐 좋은 공법도 이렇게 교회에다가 제시를 해주고 설계자한테 제시를 해줘서 공사비를 아끼는 방법도 제시를 해주고 교회의 실정을 잘 파악을 해서 정말 그 교회 실정에 맞는 설계 또 감리, 시공자를 또 기타 여러 분야들을 이렇게 정보를 제공해주고 인도해주는 이런 부분들이 필요한데 그런 이제 CM 할 때 좋은 CM을 만날 수 있는 게 그리고 그런 거는 이제 좀 교회가 CM을 할 때는 설계자보다도 더 저는 정성을 들여서 찾아야 한다고 봅니다.
음, 음, 네, 음, 네, 네. 그걸 어떻게 만나야 돼요? 네, 네. 아니, 그래야 될 것 같아요. 왜냐하면 CM이 사실은 더 교회 입장에서, 그죠?
예, 예, 예.
설계사든 시공사든 뭐 각종 이런 분들하고 협상할 때 사실은 이제 교회 입장에서 그분들을 핸들링하고 협의하고 이렇게 해야 되니까, 그래서 말씀 맞는 것 같아요.
그렇습니다. 예, 예, 예. 그래서 CM을 할 때는 더 설계자 선정하는 것보다 더 정말로 수기하고 알아보고 해야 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
음, 네,
단순하게 무슨 실적만 보고 뭐 누구 얘기 듣고 할 게 아니고 직접적으로.
네, 네.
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또 완성하려고 그러면 좋은 시공업체를 만나야 된다고 봅니다.
아, 그렇죠, 그렇죠.
예, 좋은 시공업체를. 이제 설계를 아무리 잘해놓고 막 했는데 시공업체를 잘못 만나게 되면 이런 말이 있어요. 우리 이제 업계에서 그 딱 시공업체하고 계약한 후로는 내가 건축주가 아니고 <laughs> 그 업자가 주인이다.
업계에서. 네, 네, 네. 아, 아, 네네네.
이게 가분이 바뀌는 거예요.
아, 갑을, 그러니까, 계약하기 전에는 이제 갑이 교회인데, 왜냐하면 이제 돈 주고 이렇게 하니까.
교회는 그렇죠.
근데 이제 계약이 끝난 다음에는 이제 건축업자가 갑이 된다.
그렇습니다.
아,
그래서 건축업자를 잘못 만나게 되면 그 건축 내내 정말로 엄청 힘들어지거든요.
음, 음, 그렇죠, 그렇죠.
그다음에 공사가 늦어지기도 하고 공사가 가다가 중간에 스톱되기도 하고 또 이제 진행하다가 부도가 나가지고 그거 엄청 문제입니다.
음, 네. 그것도 참 문제다.
이게 다행히도 그 회사가 그 하도급 업체한테 금액을 잘 줘서 다 정리가 돼서 부도가 나면 좋은데 대부분이 그렇지 않거든요.
그렇죠. 네.
그럼 하도 업체들이 돈을 못 받았기 때문에 교회에다 다 달라고 합니다.
아,
교회는 분명히 그 업체한테 다 돈을 줬는데, 시공사에 줬는데 밑에 하도 업체에 돈이 전달이 안 된 거예요.
시공사한테 줬는데. 네.
그러면 고스란히 다시 줘야 되는 상황입니다.
나중에 이제 다시 줘야 되는 이런 상황이 되는 거구나.
그래서 정말 좋은 시공업체 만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.
네. 그거 이제 세 번째. 네.
네. 네 번째는 이제 자금 확보하고 자금 계획이 가지고 있었으면 좋겠어요. 교회들이 그냥 막 헌금을 해서 한다, 뭐 이렇게 이제 뭐 이렇게 돈이 없는 상태에서 이런 것보다는 확실한 자금 계획을 가지고 교회를 시작했으면 좀 좋겠다.
네. 네. 네.
요즘은 이제 또 대출 같은 방안도 잘 있기 때문에 대출을 필요하다고 하고 이런 것들이 좀 이렇게 필요하다 이렇게 하고요.
네, 네. 네. 네, 네, 네.
그다음에 이제 다섯 번째는 교회가 그 전 공정에 대해서, 그러니까 스타트부터 준공까지의 전 공정에 대해서 교회가 알고 있었으면 좋겠어요.
네. 그 이제 프로세스 어떻게 진행되는지를 알아야 된다.
프로세스가 진행됩니다.
네, 네, 네.
예. 그래서 이제 우리 시공을 하게 되면, 건설하게 되면 공정표를 짜요.
네. 네, 네.
공정표를 짜가지고 뭐 토목공사를 하고 기초공사 언제 하고 뭐 전기는 언제 들어오고 설비는 언제 들어오고 냉난방 언제 들어오고 쫙 이렇게 짜가지고 이렇게 딱 붙여놓거든요.
네.
근데 교회 건축도 저는 그런 공정을 짜서 설계자는 언제 뭐 이렇게
네, 네. 선정할 것인지.
선정할 것인지, 현장 공부를 할 건지, 그럼 몇 개월이 걸릴 건지, 그 다음에 이제 설계가 끝나면은 뭐 공고를 내서 PQ 뭐해서 지명 뭐 입찰한다 그러면 이 업체는 언제 해가지고 또 입찰 기간은 얼마, 그래서 그 다음에 각 공정별로 토목공사 언제 이런 걸 쫙 가지고 있으면은 훨씬 관리하기 쉽습니다.
네. 네. 네, 네. 아, 그렇겠다, 진짜.
그리고 이 공정을 보면서 거기다가 저는 자금 계획까지 덧붙이라고 하고 싶습니다. 요때는 돈이 얼마가 들어간다.
네, 네.
요때는 돈이 얼마가 들어간다. 이런 게 이제 있으면은 미리미리 교회가 자금도 확보하기가 좋고 준비를 해서 저 스무스하게 되는데, 나중에 이제 뭐 그 막 돈이 뒤몰리게 되면 뭐 돈을 못 주게 되고 또 공사가 늦어지고 뭐 악유가 생기고 막 이렇게 한다고 보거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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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래서 그런 분을 좀 줄일 수 있고, 예.
근데 그런 거는 이제 교회도 비전문가니까 그런 공정표 같은 거는 이제 사실은 누구한테 도움을 좀 받아야 돼. CM한테 좀
CM한테 받아야 되고 또 CM이 없은 경우는 설계자한테 받는 게 좋습니다.
설계사한테. 네. 네, 그렇죠, 그렇죠. 이제 그걸 알아야 이제 뭐가 돈이 언제쯤 뭐가 예를 들면 우리가 이제 아파트 당첨되면은 뭐 중간중간에 돈 넣어야 되는데 그걸 <laughs> 알아야 자기가 갖다 넣는 것처럼 사실 이제 교회도 중간중간에 그 대금 지급을 한다든가 이제 다 이제 일정이 다 있는 거잖아요.
예. <laughs> 그렇죠. 예. 그렇죠.
그걸 알아야 이제 적극적으로 이제 거의 대응할 수 있으니까 꼭 필요하겠구나.
예. 그렇습니다. 꼭 필요합니다.
아니 그리고 이제 말씀 난 김에 그런 공정표가 혹시 뭐 샘플로 있으면 저한테 좀 하나 보내주시면 제가 그걸 가지고 첨부도 하고 밑에 이제 뭐 다운로드 좀 할 수 있게 그러면 이제 교회들이 한번 보고 또 이제 참고를 할 수 있으니까.
아, 보내드릴게요. 예. 아, 예. 제가 공정표 샘플 당연히 있겠죠.
네네네. 네, 그런 거 하나 보내주세요.
예, 뭐, 일 많이 하기 때문에.
<laughs> 네네네네.
근데 이제 뭐 자금 계획까지는 없어요.
아, 네네.
자금은 빠진 이제 공정 계획 흐름이 있으니까 이제 그걸 보시고, 예,
네.
샘플이니까 이제 교회 좀 크기에 따라서 좀 다르긴 해요.
아까 일반적인 걸로, 일반적이라는 말은 좀 안 맞는데, 그래도 이제 우리 대표님이 보시기에, 아, 이 정도의 흐름을 알고 있으면 이제 교회도 좋겠다.
예, 일반적인 걸로 해서. 예, 예.
이런 걸 하나 좀 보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하여튼 그거는 밑에 그 다운로드 받게 한다지 아니면 이제 우리 그 블로그로 연결을 해가지고 그쪽에서 볼 수 있도록 제가 하겠습니다.
네,
여기까지 그럼 할까요? 5가지?
다섯 가지 아시죠?
네, 알겠습니다. 아유, 고맙습니다. 네, 네, 네.
예, 감사합니다.